네, 이번엔 수원정으로 가보죠. 박광온 전 원내대표가 버티고 있는 민주당 그리고 영입 인재죠. 이수정 교수, 국민의힘 이수정 후보가 맞서고 있는데 38대 30, 8%포인트 차입니다. 자, 수원정도 역시 뭐 전통적인 민주당 강세 지역인데 역시 저 기조가 이어질지 아니면 좁혀질지 정당 지지도를 보면 민주당이 40, 국민의힘이 32입니다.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자, 일단 뭐 수원 지역 자체가 민주당이 모두 석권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영입 인재들을 몰아넣고 있지만 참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이종훈 평론가님 어떻게 보세요?
지금 여기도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계양을 하고 구도가 비슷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차범위 밖으로 지금 격차가 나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권 심판에 조금 더 마음이 가 있는 샤이층까지 고려하게 되면 사실은 제가 보기엔 10%포인트 이상 지금 격차가 나고 있는 상황이다.
네.
국민의힘이 절대로 지금 후보들이 지금 유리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를 이제 돌파하는 방법은 국민의힘 자체가 이제 정당 지지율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제 개인기로 돌파해야 되는 거죠.
네.
개인의 역량으로. 그런데 사실은 이제 원희룡 전 장관도 그렇고 뭐 이수정 그 이제 교수도 그렇고 상당히 대중적인 인지도가 있는 분들이에요.
유명인과 팬심이 많은 것도 다르니까요, 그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의외로 지금 적게 나온다.
네네.
예, 그 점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수원정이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불과 166표 차로 이기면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 지역구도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건데 과연 이수정 교수가 여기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저는 뭐 물론 선거야 끝까지 가봐야지만 그냥 지금 시점에서 예측해 본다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이수정 교수 같은 경우에는 대중적 인지도가 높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명품백 관련해서 여러 가지 발언들을 하셨는데 그 발언이 국민의 관점과 잘 맞지 않아요. 별 문제 없는 듯한 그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원래 갖고 있던 이미지를 더 깎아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수정 교수가 갖고 있었던 거, 예를 들면 정치권에 들어오기 전에 그분이 했던 바른 말들, 이런 말들과 상충되는 듯한 태도를 보이면요, 국민들은 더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유명인이 정치권에 들어오기 전에 했던 올바른 말들, 바른 소리 때문에 좋아하고 지지했었는데 그분이 들어와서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게 되면 실망감이 2배, 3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저는 이수정 교수가 이번에 김건희 여사 명품백 관련해서 했던 여러 가지 발언들이 사실은 더 실망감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현재 상황으로만 본다면 뭐 앞으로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요.
네.
이수정 교수가 이기가 좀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분당을을 가보죠. 자, 분당을은 아직 대진이 완전히 확정은 안 됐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김병욱 의원이 단수공천을 받았고, 자, 김은혜 전 의원은 경선을 가야 될 것 같은데 36대 36 지금 동률이 나오고 있어요. 치열한 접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분이 붙는다면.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경기 분당을의 정당 지지도를 보면 자, 김병욱 의원은 민주당 지지도보다 더 받고 있고 김은혜 전 의원은 국민의힘 지지율보다는 좀 5%포인트 정도 못 받고 있거든요. 최 교수님, 일단 김 전 수석이 지금 김민수 당 대변인과 경선을 붙는데 후보로 나올 수 있다고 보세요?
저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물론 그 대변인, 김민수 대변인도 당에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김은혜 전 수석은 친윤이라고 밖에 볼 수 없잖아요.
네.
정권 출범부터 함께해서 계속 함께 해왔어요.
네.
그리고 경기도 지사도 출마를 한번 했었었고요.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저는 이번에 공천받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 지역이고 그리고 본인이 강하게 이제 거기서 가겠다고 얘기를 해서 거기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할 거라고 보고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저는 충분히 공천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점에서 김은혜 수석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고 김병욱, 김은혜 두 분이 격돌을 하게 되면 지금 대결에서는 인물 대결에서는 같은 숫자가 나왔잖아요.
네.
이게 바로 저는 윤석열 정부에 있는 심판론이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정당 지지율만 보면 지금 거의 10% 이상 차이가 나요. 이 지역이. 그런데 왜 인물 대 인물 나오면 저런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김은혜 전 수석이 어쨌든 현 정부와 함께 했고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보고 있는 관점이 결국은 작용하는 그런 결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종훈 평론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당 지지율이 10% 이상 차이가 나는데 상대적으로 김은혜 예비후보는 여기서 정당 지지율보다는 좀 못 지지를 얻는 것으로 이렇게 뭐 여론조사상으로 나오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공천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이 이제 많이 되겠죠.
네, 네.
근데 그래도 뭐 어찌됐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뭐 대중적 인지도가 높은 그런 후보고 또 뭐 친윤의 핵심에 해당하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도 김은혜 전 수석이 공천을 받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좀 하고요.
그렇죠.
나온다라고 전제했을 때 사실 이곳이 분당 아닙니까? 분당.
네.
다른 곳도 아니고. 경기도 지역에서는 그래도 보수세가 굉장히 강한 그런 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정당 지지율 봐도 국민의힘 지지율이 훨씬 더 민주당에 대해서 이제 높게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은 김은혜 후보가 그 정당 지지율도 다 지금 못 찾아먹고 있는 거예요.
네. 못 가져간다. 네.
그건 뭐냐면 그 반면에 이제 김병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정당 지지율보다 더 높게 나온다. 이거는 좀 냉정하게 이야기하자면 김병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개인기가 좀 있다.
인물 경쟁력이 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김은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해당 지역 유권자들이 보기에 아직까지 그렇게 개인기가 출중하다라는 정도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이런 이제 향후의 그 경쟁력, 인물 경쟁력, 또 개인기, 이 좀 진검승부가 좀 상당히 좀 우리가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가상 대결에서 뭐 이 정도 나왔습니다만 실제로 선거가 치러지면 국민의힘이 한두 개라도 가져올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 사실은 지난 총선이 좀 이례적으로 그 민주당이 수도권에서 많이 석권을 했잖아요.
네. 싹쓸이에 가깝게.
예, 그때 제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그때 국민들이 약간 힘 조절에 실패했다, 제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균형을 맞춰주려고 했는데, 아, 그래도 역시 민주당 쪽에 조금 더 그래도 정권 안정론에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게 너무 여러 지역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가는 바람에 국민들이 살짝 힘 조절에 실패해서 과잉으로 지금 민주당에 간 측면이 있거든요.
예. 네.
이번에는 조금 더 균형 감각을 갖고 접근하지 않을까. 힘 조절을 조금 그때에 비해서는 잘하시지 않을까. 그러면 의석수의 차이는 지금보다는 많이 줄어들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두 분과 말씀 여기까지 나누죠. 이종훈 평론가, 최진봉 교수 고맙습니다.